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호수아 14장 6절부터 12절까지 말씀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갈렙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해요. 그런데 이 갈렙이라는 사람은 굉장히 특별한 인물입니다. 왜 특별한 인물일까요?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서 그들을 노예로부터 구원을 하세요. 그래서 애굽을 탈출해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애굽에서 탈출할 때 인구가 남자 성인만 60만 명 가까이 됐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 60만 명 중에서 오직 두 사람만이 가나안 땅에 도착하게 됩니다. 나머지는 광야에서 다 죽어요. 60만 명 중에서 나머지 다 죽고 두 사람만 들어가게 되는데 그 두 사람이 갈렙이랑 여호수아예요. 이런 의미에서 갈렙은 굉장히 선택받은 인물이죠. 특별히 굉장히 특별한 인물이에요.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갈렙에 대해 좀 살펴보길 원해요. 그래서 갈렙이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 앞에 특별하게 쓰임 받았는지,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 주신 특별한 은혜를 맛봤는지 한번 살펴보길 원하고, 또 우리도 갈렙과 같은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갈렙에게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 갈렙은 꿈이 있는 인생을 살았다는 거예요. 뭐가 있는 인생을 살았다고요? 꿈이 있는 인생을 살았어요. 우리 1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그날에 라고 시작을 합니다. 그날에. 그럼 그날은 언제일까요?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내십니다. 그런 다음에 시내반도 밑에 있는 시내산으로 인도하세요. 그래서 시내산에서 1년 반 동안 있다가 다시 가나안 땅으로 진군을 합니다. 그리고 가데스 바네아는 어디냐면 가나안 땅 바로 입구예요. 입구에 있는 도시예요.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을 보내요. 정탐꾼. 선발대를 보낸 거죠. 정탐꾼이 가서 보는 거예요. 가나안 땅 상황도 살피고 어느 길로 들어가고 어떻게 하면 이 땅을 차지할 수 있을지 정탐꾼을 보낸 거예요. 정탐꾼을 보낼 때 12명을 보냈습니다. 왜 12명을 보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12지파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 지파마다 대표 한 명씩 나와라. 그래서 대표를 뽑았어요. 왜냐하면 한쪽 지파에서만 사람들이 나오면 의견이 쏠릴 수 있잖아요. 공평하게 12명. 그래, 12지파에서 뽑아. 니네가 갔다 와. 그리고 그들이 다녀와서 보고를 했습니다. 보고를 했는데 보고가 갈려요. 10명은 뭐라고 했냐면 그 땅은 너무 거인들이 있다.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은 키가 너무 크고 등치가 너무 크다. 우리가 싸워서 못 이긴다. 게다가 성이 있는데 성들이 너무 높다. 우리는 절대 그 땅에 가면 안 된다. 그 땅에 가면 우리는 다 죽는다. 이렇게 부정적인 보고를 내요. 그 땅을 정탐하면서 겁을 먹은 거예요. 근데 두 명은 다른 보고를 내요. 여호수아 갈렙은 뭐라고 그러냐면, 아니다. 비록 그 땅이 성들이 높고 거인들이 살지만 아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가 이길 수 있다 라고 두 명만 다른 보고를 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굴 쫓았어요? 이 10명의 말을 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원망합니다. 불평합니다. 왜 우리를 애굽에서 살려냈냐고, 여기서 죽이려고 여기 우리를 이 땅에 데려왔냐고. 결국에 그들의 불평 그대로, 그들의 원망 그대로 그들은 광야에서 다 죽어요. 그리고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약속의 땅에 들어간 거예요. 몇 년을 동안 광야에서 사람들이 죽었어요? 45년 동안. 그래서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날에 하나님 앞에 들었던, 내가 40살 때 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어요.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45년을 살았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다르게 말하면 갈렙은 45년 동안 꿈을 갖고 살았어요. 어떤 꿈을 갖고 살았어요? 그래, 맞아, 하나님께서 그날에 나를 이 땅에 보내준다고 그랬지. 그 땅을 내가 차지하게 될 거야. 이런 꿈을 가지고 45년 동안 살았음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갈렙의 인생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점 뭐냐? 꿈이 있는 인생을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더글라스 맥아더라는 장군이 있습니다. 이 장군 같은 경우에는 1, 2차 세계대전을 모두 참전했어요. 사실 1, 2차 세계대전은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세계대전으로 우리 현대 문명에 많은 충격을 줬죠. 그래서 1, 2차 세계대전을 다 참전을 하고 특별히 6.25 전쟁 때, 우리나라 6.25 전쟁 때도 참전을 하셨어요. 그리고 전쟁 성패를 결정짓는 인천 상륙작전을 총지휘했던 미군의 장교예요. 장군이. 근데 맥아더 장군이 이제 6.25 전쟁할 때가 참전했을 때가 70세였어요. 70세. 근데 맥아더 장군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렇게 얘기했어요. 단순히 오래 산다고 늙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늙어가는 이유는 목적과 이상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세월은 피부를 주름지게 할 뿐이지만 목적이 없는 무의미한 생활은 영혼을 주름지게 만듭니다. 뭐라고 이야기해요? 우리가 늙는 것은 세월이 문제가 아니란 거예요. 세월은 우리의 피부를 주름지게 할 뿐이지 우리의 영혼을 늙게 만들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꿈이 없는 순간, 꿈이 사라진 순간, 목표가 사라진 순간 우리의 영혼은 늙어가고 죽어간다는 거예요.
맞는 말이죠. 반대로 이야기하면 우리 젊은이들 중에서 정말 육체적, 신체적 나이는 젊어요. 그런데 꿈이 없어요. 아무런 인생의 목적이 없어요. 그러면 이미 나이는 젊지만 영혼은 죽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워너세이라는 박사님이 계세요. 이 박사님 한번 조사를 해봤어요. 뭘 조사했냐면 은퇴하신 분들을 60세, 60대, 70대, 80대 이 분들을 조사를 했어요. 조사를 했는데 두 가지 그룹을 나눴습니다. 한 그룹은 은퇴를 했지만 뭐 자원봉사를 한다든가 뭘 한다든가 목표를 세워놓고 정기적으로 능동적으로 활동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한 그룹은 은퇴하고 아무 일도 안 하고 적당히 쉬시면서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 편히 쉬시는 분들, 비교를 딱 해봤어요. 그런데 정말 은퇴 이후에도 목표를 정하고 뭔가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지능이 줄지 않아요. 지능이 쇠퇴되지 않아요. 그런데 오히려 그냥 쉬기만 하신 분들은 지능도 많이 줄어들고 파킨슨이나 여러 가지 질병들도 생기고 정신질환 관련해서 생기고 이런 모습들 본 거예요. 맥아더 장군 얘기가 맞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육신이 늙는다고 늙는 게 아니에요. 언제 늙어요? 우리가 꿈을 상실했을 때. 정말 언제 늙어요? 우리가 목표가 사라졌을 때 늙는다는 거예요. 저는 개척하기 전에 옥한흠 목사님 모시고 오랫동안 사랑의 교회 사역을 했습니다. 근데 옥한흠 목사님은 65세에 조기 은퇴하셨어요. 목회자들은 보통 70세가 정년이에요. 근데 5년 일찍 은퇴를 하셨어요. 여러 가지 은퇴하신 이유가 있죠. 그 중에 하나는 목회자가 너무 늙어가면 교회도 함께 늙어간다, 그러면 안 된다 라고 해서 은퇴하신 것도 있어요. 근데 또 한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저희들에게 늘 그런 얘기 했거든요. 어떤 얘기를 했냐면 사랑의 교회 강단의 짐이 너무 무겁다. 매주 강단에 설교를 해야 되는데 그 짐이 너무 무겁다는 거예요. 그렇겠죠. 정말 인간은 죄인이잖아요. 내가 하고 싶은 얘기 하는 게 설교단이 아니에요. 내가 하고 싶은 얘기, 내 생각 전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말씀을 죄인인 내가 전하는 게 쉬운 문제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 사랑의 교회 강단의 짐이 너무 무겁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거든요. 그래서 은퇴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매주 설교 안 하셔도 되죠. 그런데 제가 가까이서 옥 목사님 모시면서 느낀 게 있어요. 옥 목사님이 은퇴하시고 주일날 설교 안 하시니까 정말 갑자기 늙으시더라고요. 갑자기 늙으세요. 너무 에너지도 떨어지시고 늙으세요. 그러면서 들었던 생각이 그거예요. 목사님이 때로는 사랑의 교회 강단이 짐으로, 부담으로 느껴졌지만 그 짐과 부담이 뭐란 거예요? 목사님을 지키고 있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목사님 하루하루 살기도 힘들고 세상 살기가 얼마나 힘든데 무슨 인생의 목표고 무슨 인생의 꿈입니까? 하루하루 살기가 힘듭니다. 맞아요.
하지만 여러분, 때로는 우리의 인생의 짐이고 부담이고 힘들지만 그런 것들이 우리 인생을 지키는 거예요. 자녀 양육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자녀 양육이 쉽습니까? 안 쉽죠. 어려워요. 그런데 그러니까 요즘 젊은이들도 자녀 많이 안 낳잖아요. 그런데 그 자녀 양육이 우리를 지키잖아요. 자녀 양육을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고 에너지 쏟으면서 내가 살아나잖아요. 여러분, 우리 인생의 꿈, 목표 이런 것들이 우리 인생의 짐이 아니에요. 특정 소수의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그런 것들이 아니에요. 성공주의에 빠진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들이 아니에요. 정말 우리가 꿈과 목표와 정말 이런 것들이 사라지면 우리의 영혼이 늙기 때문이에요. 바라기는 우리 다음의 식구들이 정말 꿈이 있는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갈렙이 그날을 꿈꾸며 살았던 것처럼 정말 내가 하나님 만날 때까지 마지막 순간까지 꿈꾸며 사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 꿈은 어디서 발견할 수 있을까요? 갈렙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정말 여러분들 우리가 말씀의 21일 캠페인 중에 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정직히 한번 보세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정직히 보고 꼼꼼히 보고 즐겨이 보는 사람들은 한결같이 나타나는 특징이 있어요. 왜냐하면 말씀은 꿈의 책이에요. 꿈의 책. 말씀을 읽다 보면 말씀 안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꿈, 정말 말씀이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이면 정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꿈과 계획이 성경에 너무 많아요. 꿈을 안 꿀 수가 없어요. 여러분, 말씀의 21일 기간이잖아요. 정말 여러분들 말씀을 좀 가까이 읽어보십시오. 가까이 해보세요. 그럼 우리는 꿈꾸게 될 거예요. 갈렙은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그런 꿈들을 꾸고 살았습니다. 우리도 꿈꾸며 살았으면 좋겠어요. 정말 하나님 앞에서 내 개인의 삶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 주신 하나님의 꿈, 그것들을 바라보고 꿈꾸며 살아갈 줄 아는 저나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인사할까요? 꿈이 우리를 살립니다. 한 번 더 인사할까요? 말씀 안에는 꿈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갈렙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두 번째 지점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구체적인 목표가 있었다는 거예요. 갈렙은 꿈을 꿨어요. 그런데 단순히 꿈만 꾼 게 아니라 구체적인 목표가 있었어요. 우리 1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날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40세 때 하나님께 말씀하셨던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꿈의 원천 어디였어요? 성경이었어요. 말씀이었어요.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이 산지를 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하신 거예요. 야, 여호수아 갈렙 너희 두 사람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거야. 그래, 나 가나안 땅에 가야지 하고 가나안 땅이라는 추상적인 꿈을 꾸지 않았어요.
그 땅 중에, 그 가나안 땅 이렇게 있어요. 그 중에 이 산지, 구체적으로 산지, 특정 지역을 목표로 삼고 45년 동안 바라보면서 달려왔던 거예요. 그럼 이 산지는 어떤 땅입니까? 그 땅은 아낙자손이 있대요. 아낙자손. 아낙 사람들이 있대요. 이 아낙 사람들은 조금 태생적으로 키가 커요. 등치가 커요. 우리 가끔 그런 거 하잖아요. 뭐 요즘 이제 월드컵 축구대회 같은 거 하다 보면 유럽 사람들하고 우리나라 사람들, 동양 사람들하고 축구할 때 보면 어때요? 그 사람들 키가 뭐 크고 막 떡대가 좋다고 그러나요? 좀 유식하게 한 피지컬이 좋다고 그러나요? 요즘 표현대로는. 이렇게 몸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안 되겠다. 그러니까 그렇게 큰 타고나길 큰 집단이에요. 게다가 뭐라고 그러냐면 성읍이 뭐라고 그래요? 크고 견고하대요. 전쟁에 있어서 성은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수성전을 할 때, 전쟁에 있어서 성을 지킬 때 적은 인원수라도 성만 튼튼하면 뭐 10배, 20배 되는 그런 적들도 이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역사에도 보면 안시성 같은 경우에는 뭐 중국의 당나라의 뭐 수나라의 그 수십만 대군을 이겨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피지컬이 좋아요. 하드웨어가 좋아요. 그러니까 내가 가나안 땅을 갈 거예요. 가나안 땅을 갈 건데 이 산지를 꿈꿨어요. 이 산지는 어떤 땅이에요? 아낙자손이 있는데요. 그래, 내가 제일 연장자인데 그래도 내가 제일 힘들고 어려운 땅을 차지해야지. 내가 편한 땅을 그냥 살 수는 없지. 내가 제일 어른인데 내가 제일 힘들고 어렵고 강한 성을 공격해서 차지해야지. 이런 꿈이 있었던 거예요. 그냥 막연히 가나안 땅에 가야지, 그 땅에 가면 좋겠다, 이렇게 꿈꾸지 않았어요. 구체적인 이 산지라는 목표를 가지고 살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가 꿈을 가질 때 구체적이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내일 만약에 그런 거예요. 내일부터 제가 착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착하게 살겠습니다. 이게 착하게 살겠다는 얘기일까요? 그렇지 않겠다는 얘기일까요? 여러분 남편이 내일부터 내가 잘할게. 여러분 믿습니까? 경험상 안 믿어요. <laughs> 그 마음은 알겠어요. 잘하겠다는 마음은 알겠어요. 그런데 잘하겠다는 것은 추상적이잖아요. 구체적이지 않아요. 그럼 삶의 변화가 안 일어나요. 그럼 구체적으로 뭘 잘할 건데? 그럼 내가 일주일에 뭐 설거지를 몇 번 할게. 일주일에 뭐 3일은 집에 일찍 들어와서 가족들과 아이들과 놀아줄게. 구체적으로 뭔가 잘한다는 거, 내가 가족에게 잘한다는 거, 그냥 막연히 잘한다고 생각해서 잘해지지 않아요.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고 그것들을 했을 때 뭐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루어 가는 거예요.
구체적이에요. 영적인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내일부터 기도 열심히 해야지. 기도 열심히 해야지 생각한다고 열심히 되지 않아요. 구체적으로 기도를, 그럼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내일부터는 일주일 동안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짧게라도 10분, 10초라도 20초라도 기도해야지. 이렇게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워야 돼요. 그래야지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에 21일도 하는 이유도 거기에. 말씀에 열심히 봅시다. 예, 말씀 열심히 봐야죠. 할렐루야. 이래서는 안 돼요. 사람 변화 일어나지 않아요. 구체적으로 말씀을 본 걸 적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고, 그래, 일주일에 한 구절 정도 암송해보자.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고 하나씩 하나씩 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삶의 변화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는 기독교가 이야기하는 꿈은 막연한 몽상이 아닙니다. 그냥 잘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이 아니에요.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고 그것들을 바라보는 거예요. 갈렙은 그랬어요. 이 산지라는 구체적인 목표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이런 목표를 세우자 갈렙의 삶에 나타난 변화가 있어요. 우리 10절과 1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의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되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여전히 내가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애굽에 감당할 수 있으니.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40살 때 정탐꾼을 갔어요. 정탐을 갔어요. 그리고 45년이 지났어요. 지금 85세예요. 그런데 뭐라고 얘기해요? 제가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다. 내 힘이 똑같다. 나 여전히 강건하다. 그래서 내가 지금 싸울 수 있다. 40대 때나 지금 45세 때나 똑같다. 내가 힘이 있다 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조금 의문이 들긴 하죠. 40세와 85세 힘이 똑같을까요? 아마 약해졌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냐? 갈렙은 단순히 꿈만 꾸지 않아요. 이 산지, 그래, 그 산지 힘들고 어려운 산지야. 그럼 어떻게 돼요? 그 산지를 내가 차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돼요? 내가 힘을 키워놔야 돼. 힘을 키워놔야 돼. 준비해야 돼. 갈렙은 막연히 꿈만 꾸지 않았어요. 45년 동안 준비했어요. 전쟁 준비를 45년 동안 한 거예요. 그래, 내가 그날 싸우려면 내가 건강해야지. 힘이 떨어지면 안 되지. 계속해서 준비했던 거예요. 막연히 그냥 꿈꾸고 살지 않아요. 무려 45년을 준비했던 거예요.
저는 사실 오래 살지 않은 편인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막 20, 30대 때는 40대, 50대가 되면 되게 나이가 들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최근에 우리나라 평균 통계를 봤어요. 우리나라 평균 나이가 몇 살인지 아세요? 45세래요. 그런 거 생각해보면 제가 평균보다 조금 더 먹은 거더라고요, 나이를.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오래 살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남들처럼 경험이 풍부하지도 않아요. 사실 목회자가 경험해봤자 뭐 얼마나 대단한 걸 경험하겠어요. 경험도 풍부하지 않습니다. 또 저는 남들처럼 뭐 대단한 성과를 거둔 사람들이 아니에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제가 제 인생을 살면서 경험한 것이 있어요. 제 인생을 살면서 배운 진리가 있어요. 제 인생을 살면서 확신하는 한 가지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제 인생에 충분히 많은 기회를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 기회가 부족하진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제 인생에 충분히 많은 기회를 주셨어요. 여러분 젊은이들, 여러분 인생에 제가 장담하는데 우리 하나님이 충분히 많은 기회를 줄 거예요. 근데 제가 느끼는 건 뭐냐면 충분히 기회는 많았는데 준비되지 못했던 적이 훨씬 더 많아요. 내가 좀 더 준비가 됐었다면 이 기회를 잘 살렸을 텐데, 내가 좀 더 준비가 됐다면 하나님 앞에 더욱더 아름답게 쓰임 받았을 텐데, 이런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갈렙은 어땠어요? 막연히 꿈꾸는 사람이 아니에요. 뭐예요? 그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위해서 뭘 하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준비하는 삶을 살았던 거예요. 무려 45년 동안 준비했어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여러분 구체적인 목표를, 이 산지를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에게도 산지를 보여주십시오. 그리고 그 산지를 위해서 정말 영적으로나 정말 여러분 육적으로나 아니면 지적으로나 세상적으로나 준비하세요. 그럼 하나님께 반드시 여러분에게 기회를 줄 거예요. 여러분, 제가 최근 어떤 글에서 읽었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가잖아요. LA에서 서울로 비행기 타고 옵니다. 그럼 LA에서 서울로 타고 올 때 아무데나 막 날아다니지 않아요. 항로가 있어요. 가야 될 비행기 길이 있는 거예요. 열 몇 시간을 이렇게 날아가는 거예요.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비행기가 열 몇 시간을 가는데 항로에서 몇 퍼센트나 항로를 지키면서 갈까요? 실제로 이 항로를 지키는 경우는 10%도 안 된대요. 90% 항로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벗어나면 바로 잡고, 벗어나면 바로 잡고, 벗어나면 바로 잡고, 벗어나면 바로 잡고. 아니, 90%를 다른 길로 가는데 어떻게 목표 지점에 갑니까? 이 목표를 바라보고 바로 잡는 작업들 계속 해서 그러는 거예요. 항로가 있고 항로를 향해서 바로 잡는 작업들을 해서 그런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세상 속을 살잖아요. 오늘 배웁니다. 오늘 말씀 나눴어요. 아, 꿈을 가져야지. 구체적 목표를 가져야지. 내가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지. 하지만 막상 세상 속에 가면 그렇게 안 되잖아요. 저도 알아요. 저도 잘 안 돼요.
열심히 말씀 봐야지, 기도해야지 잘 안 돼요. 구체적인 목표가 잘 이루어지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10%만 해도 우리는 그 길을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의 20일을 하자고 하는 것도 그런 거예요. 하루에 내가 하루의 시간 중에서 10분의 1이라도 하루를 사는데 정말 단 10분이라도 30분이라도 정말 내 인생의 항로를 점검하고 내 인생의 목표를 한번 생각해보고 그것들을 위해서 준비하고 방향을 맞추는 작업을 하다 보면 우리도 하나님 말씀하신 산지에 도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꿈꾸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꿈꿀 뿐만 아니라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고 준비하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실 거예요. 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준비된 사람이 됩시다. 한 번 더 인사할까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를 사용하실 그날을 바라봄으로 준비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갈렙이 했던 게 뭐냐? 갈렙에게서 배울 수 있는 점은 뭐냐? 그건 확신이에요. 갈렙은 확신이 있는 인생을 살았어요. 어떤 확신이요? 이 산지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승리에 대한 확신이 있었어요. 12절 말씀입니다. 우리 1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그들을 뭐 한다고요? 쫓아낼 것이다. 갈렙은 확신이 있었어요. 어떤 확신이 있었어요? 그 땅을 내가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 땅은 어떤 땅이에요? 아낙자손이 있습니다. 거인이 사는 땅입니다. 그 땅은 어떤 땅이에요? 정말 성읍이 견고하고 높은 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승리할 것이다. 나는 그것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는 확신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확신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 안에서 어떤 일을 도전할 때 이런 확신을 가져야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말씀에 20일을 하잖아요. 그럼 이번 한 주간, 아유, 나 평소에 말씀도 안 읽고 그러는데 이게 되겠어? 아니요. 아니, 내가 평소에 말씀 안 읽어도 괜찮아요. 이번 한 주간 그럼 한번 해볼까? 할 수 있어. 기도도 마찬가지죠. 아, 나 평소에 기도도 안 하는데 무슨 기도야 내가. 아니요. 우리가 결단하고 하면 우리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도 마찬가지잖아요. 저희 자녀들도 입시생이에요. 예를 들어서 수능을 시험 봐요. 그럼 우리 자녀들이 수능 시험 보는데, 아유, 내가 해봤자 되겠어? 해도 난 안 될 거야. 이렇게 하고 공부하는 사람이 A예요. 그리고 또 한 명 B. B는 뭐예요? 아, 내가 열심히 하면 될 거야. 여러분, 우리 자녀에게 A가 되라고 하겠습니까? B가 되라고 하겠습니까?
제가 어려운 걸 묻는 거죠, 지금요. 당연히 후자죠. 야, 공부하려면 하면 된다고 생각하고 해야지. 그렇게 권면하지 않겠어요? 저는 우리 자녀들 수능시험 볼 때 기도하는 게 있어요. 뭘 기도하냐면 뭐 좋은 대학교 가는 거 그것도 오케이, 그것도 좋아요. 그런데 정말 우리 아이들의 입장에서는 제일 처음 보는 큰 시험이잖아요. 우리 자녀들이 정말 자기가 계획하고 목표한 거를 성취하는 경험을 내게 해달라고. 이게 되게 틀려요. 한번 이렇게 성취한 사람들은 어때요? 그 다음에 어떤 문제가 와도 아 그래 내가 도전하면 될 거야, 이런 마음 갖고 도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확신이 있느냐 없느냐, 이거는 굉장히 우리의 모든 것의 태도가 달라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 안에서 어떤 일을 도전을 할 때 정말 교회 내에서 또 개인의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하나님 정말 우리 가정을 정말 믿음으로 세워주십시오. 확신을 갖고 우리 가정을 통해서 그런 일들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확신을 가지고 도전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할 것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이 승리에 대한 확신이 어디서 나왔냐는 거예요. 갈렙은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제가 45년 동안 무려 준비했습니다. 45년 동안 준비했기 때문에 내가 나가면 이길 수 있습니다. 이야기하잖아요. 내가 준비한 45년이 문제가 아니에요. 중요한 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이기는 거예요. 그날의 승리에 대한 확신은 어디서 나온 거냐? 우리의 능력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돕는다면 나는 할 수 있을 것이다. 여러분, 강영우 박사님 아시죠? 제가 설교 때 몇 번 소개시켜 드렸어요. 이 강영우 박사님이 쓴 책이 제목이 그거예요. 우리가 오르지 못할 산이 없다. 전 이 책 제목만 봐도 너무 좋아요. 우리가 오르지 못할 산이 없다. 그런데 이 책 제목이 너무 좋은 이유는 뭐냐면 이게 단순히 머릿속에서 나온 게 아니에요. 그의 삶의 경험 속에서 나온 거예요. 아시다시피 강영우 박사님은 13살 때 아버님이 먼저 떠났습니다. 그런 다음에 1년 뒤에 14살 때 축구를 하다가 공에 축구를 맞았어요. 그 눈이 실명됐어요. 그리고 같은 해 어머님이 세상을 떠났어요. 동생은 철물점에, 남동생은 철물점에, 9살 난 여동생은 고아원에, 본인은 맹인 재활센터에 보내졌어요. 여러분, 정말 부모님이 둘 다 돌아가시고 13살에 본인은 맹인이 되고 가족들은 뿔뿔이 흩어진 그 상황에 그런 삶이 소망이 있습니까? 그런 삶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는 연세대학교까지 가서 연세대학교를 졸업하고 정상인도 쉽지 않은 미국 유학길에 오르고 또 우리나라 최초로 시각장애인 박사가 되고 또 미국 백악관에서 일까지 했어요.
그러면서 그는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의 실명을 통해 하나님은 제가 상상할 수 없는 역사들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전쟁이 휩쓸고 가 폐허가 된 나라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고 두 눈도 부모도 가족도 없이 고아가 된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신 덕분입니다. 실명으로 인해 공부 외에는 달리 다른 길이 없어서 열심히 공부했고 하나님의 도구가 되겠다고 살아보겠다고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실명으로 인해 책을 쓸 수 있었고 이 책으로 많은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었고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많은 만남의 축복을 누렸고 이를 통해서 봉사하는 기쁨도 누렸고 이를 통해 많은 사람들을 격려할 수 있는 자리에 섰습니다. 그럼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오르지 못할 산은 없다. 여러분, 우리 갈렙에 대해서 배웠어요. 갈렙에 대해서 배웠는데 여러분, 제가 기도하기는 여러분, 우리도 이 산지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산지를 꿈꾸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확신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하나님이 우리 가정과 함께 하신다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하나님이 우리 교회와 함께 하신다면 이 산지를 반드시 우리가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런 꿈들을 가지고 정말 이번 한 주간 각자에게 산지를 발견하게 해달라고 기도도 하시고 또 그 산지를 발견했다면 그것들을 위해서 준비도 하시고 또 확신을 가지고 도전해가는 저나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